から6の青の三角印でお待ちください。
안녕하세요.
오셨군요. 갑시다. 밥 먹으러.
드디어 만났네요.
깨질 것 같아서 안 잘랐어. 조심해.
먹어봐. 짱짱 찍는 중.
짱짱 찍는다고?
응.
짱짱은 또 무슨 형용사야? 미쳤어 너. 야,
연우야, 계속 보고 있어봐. 아니, <laughs> 따라하라는 게 아니라.
노용 때문에 잘랐는데? 여기 애들 많네. 여기 좀 많은 것 같아. 짱짱.
<laughs> 먹어봐.
사슴용 애공. 나 진짜 먹어?
<laughs> 진짜 먹어봐. 먹어봐, 먹어봐. 입만 찍고 있어. 안 먹었잖아.
괜찮네요.
아, 뭐래. <laughs> 내가 이거 후기를 봤거든?
사슴들도 입맛이
개 같다고 하던데?
야, 그럼 내가 나 궁금하다고 했을 때 말해줬어야지.
먹어봐, 먹어봐. <laughs>
야, 펜싱 하냐?
어, 형현아!
형현아 뭐해? 형현아 밥 먹었어? 안 먹었다고?
동준 어딨어?
<laughs> 형 동준 어딨어? 동준 지금 여기 있나 아직?
<laughs>
<laughs> 곧 세져버리고. 보이는 유튜브는 아니야.
아니야, 이제 100만 될 거라고.
해외 계신 영상에 해외 계신 영상에 입만 나오는 그 먹방 영상이잖아.
응? 응.
그거
아, 맞아. 맛있다.
민영짱 봐봐.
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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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크네. 어, 그 돌 그거 아니야? 합성돌? 아, 맞아. 위에서 붕 떨어지는 거. 아, 이 조명 때문에 초점이 다 깨져.
잘 만들었어.